다시 갈게요. 가운데 비워요.
아포 끝나고 들어가요. 다들 <clears throat> 이제 딜 살살. 그냥 원딜분들 그냥 딜, 어, 흡혈만 하시면 돼요. 복문화님도 피통이 다들, 다들 흡혈만 해주세요. <clears throat> 응. 아니야, 그 골이 나와.
십,
조금 더 넉넉하게 해야 돼.
저번에 삼십일 퍼센트로 들어갔는데 한테 삭제됐더라고요.
어. 응. 안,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오고 그냥 스킵 되더라.
그 압권 나오면서 나와요.
응.
바로는 안 나와요.
딜 살살.
얼꽃
난 타이밍상 드리긴 했는데.
다운 넣고 맞아요.
다운.
민씨 없어요. 한 칸 쳤다.
흡혈, 흡혈. 이제 딜을 계속 해주세요.
이제
응.
일단 이거는 저항하세요. 이것도 저항.
몇 명 맞아야 돼. 몇,
아니야 아니야. 다 저항하면 돼.
응.
이거 쓰고 민씨.
민씨.
아무도 맞지 마요. 그래. 얼꽃.
일단은 딜은 하는데, 어.
아니요, 그냥 빡딜 하시면 돼요.
오케이.
얼꽃 없어요, 자생.
자생. 나는 커틀란다.
낙인 준비.
오케이. 고리.
환영고리.
암지원자분들 오세요.
이거 삼 타 보고 들어가세요.
오케이, 왔어요.
상신. 환영고리 십 초 남은 거 보이시죠? 저거 끝나야지 시작해요. 옥달님은 나가실 준비. 나가 계시네요.
네, 일 페랑 똑같이 서요. <clears throat>
이거 보고 들어갈 거예요. 자리 잡으세요.
일 페랑 똑같이.
이제 다들 빡딜 하시면 돼요.
네.
기절후 건막. 얼꽃. 다운 후 맞아요.
다운.
인기 없어요. 다운 후 맞아요. 한 파티만 맞을게요.
여기까지.
일 파티만 맞아요.
오케이.
이 파티 자생.
다운 넣, 어, 건막.
건막. 전부 다 자생하셔야 돼요.
다운 넣고 민씨. 백스텝까지 써주세요.
나 애매한데? 씨발? 오케이, 됐다. 빡딜.
이게 자꾸 돌진기를 쓰면서 맞아주어서 그래.
돌진기도 오연이나 건무 같은 저항기 있는 걸로 붙으세요.
강지강. 강투 들어왔으면 지휘 누르세요. 법사분들.
둘, 셋, 넷.
얼꽃 자생이에요, 이거.
자생. 아니, 얼꽃 돼지 지휘 뒀는데.
아, 지휘 도는데 되는구나.
응, 응. <clears throat> 네, 일 고리 할 때 암지원해서 지우면 돼요.
가운데 비우시고, 상신 조심해서 가세요.
음.
상신. 안 들어가시는 분들 저 피해서 가세요.
네, 들어오시면, 네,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음에 고리, 이 고리 나올 때 안 받았던 분들이 광으로.
얼꽃. 이거 맞으시면 안 돼요, 다. 게이지 관리 안 돼요, 지금.
와우. 이 고리
지금 안 받은 분 광으로 빠르게. 특부 보고 가요. 가운데 비우고.
광으로. 네, 바로 와주세요. 오케이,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얼꽃, 흑부, 사념고리, 격사님들.
아까 광 받으신 분들 전부 암으로 고생하셨어요.
그냥 고생하셨습니다.
야, 내 상신 풀어줘!